반갑습니다. 민수입니다. 오늘은 배우 현빈 씨 사주 간단하게 제가 한번 풀어볼게요. 지금 이분이 배우 손예진 씨랑 사귀고 있죠. 지금 뭐 결혼설도 흘러나오고 있는데 일단 오늘 현빈 씨 사주 한번 볼게요. 이분은 지금 신금일간이죠. 신금일간들은 물상적으로 보석입니다. 보석. 빛이 나죠. 신금일간들이 연예인이 굉장히 많습니다. 뭐 대표적으로 김수현 씨가 있고요. 원빈 뭐 이런 분들도 신금일간입니다. 신금일간들은 보석처럼 이렇게 조금 깎은 듯이 조금 잘생긴 배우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연예인도 굉장히 많고 일반인들도 신금일간들 같은 경우는 잘생긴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보석 같은 신금 같은 경우는 가을, 겨울로 가야만 사주가 발복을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가을, 겨울로 가야만 본인이 하고 싶은 걸 펼치고 조금 빛을 봅니다. 그러면 이분은 연예인이기 때문에 이 가을, 겨울에 이분이 어떤 일을 했었는지 한번 봐야 되겠죠. 그것이 이 연예인을 푸는 임상의 목적입니다. 이분이 2003년도에 데뷔를 했죠. 그리고 2005년도부터 시작해가지고 2010년도까지는 가을, 겨울입니다. 가을, 겨울이거든요. 이분이 2005년도에 내 이름은 김상순 그 드라마에서 성공을 했죠. 그리고 2008년도 그들이 사는 세상에서 송혜교 씨랑 같이 호흡을 맞췄죠. 송혜교. 그리고 2009년도 같은 경우는 영화 나는 행복합니다. 나는 행복합니다. 그리고 2010년도 같은 경우는 좀 대박을 친 드라마가 있었죠. 시크릿 가든에서 그 누구죠, 배우? 기황후 출연했던 배우 하지원 씨랑 호흡을 맞췄죠. 그 드라마가 히트를 했습니다. 한마디로 그 배우 현빈 씨 같은 경우는 2005년도부터 2010년도까지 가을 겨울을 흘렀을 때 크게 발복을 했다. 전성기, 이때가 전성기였다고 봐야 되겠죠. 사주는 계절적으로 풀어야만 거의 맞아 떨어집니다. 그래야만 그 임상도 되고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군대를 간 시점이 군대를 언제 갔었죠? 2011년도쯤 갔을 겁니다. 지금 이 구간은 봄입니다.
봄에는 신금일간들이 쓰임이 약해집니다. 할 일이 없다고 봐야죠. 이 시점에 맞춰서 현빈 씨는 군대를 갔습니다. 일반인들 같은 경우도 인묘진 봄에는 조금 본인이 힘을 발휘하기 약합니다. 그때는 좀 자숙의 시간을 가지고 가는 게 좋습니다. 지금 내년 같은 경우 인묘진으로 가기 때문에 영탁, 장민호, 이렇게 이런 분들이 신금일간인데 가수들이죠. 조금 인묘진에선 힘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분이 2017년도 군대 제대하고 2017년도부터 지금 이 구간은 또 가을 겨울입니다. 이 구간이 가을 겨울이거든요. 보시면 17년도에 영화 공조에 출연을 했고, 18년도, 19년도 같은 경우는 알함브라 궁전의 추억인가? 거기에서 출연을 했죠. 출연을 했었고, 그리고 2019년도 같은 경우는 사랑의 불시착, 지금 연인이신 손예진 씨랑 같이 호흡을 맞췄죠. 한마디로 이 구간은 현빈 씨 제2의 전성기다. 전성기. 인묘진에서는 조금 힘들지만 가을 겨울에서는 좋습니다. 우리가 사주를 봐야 하는 목적이 내가 어느 계절에 장사를 해야 되고 어느 계절에 내가 펼치면 좋을 것이다 라는 걸 알기 위해서 사주를 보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사주의 중요성이 이런 데서 나오는 겁니다. 한마디로 현빈 씨는 계절이 가을 겨울로 흘렀을 때 발복을 했다. 그리고 이분 연애운을 한번 볼게요. 지금 신해일주들 같은 경우는 해속에 갑이 있거든요. 갑 보이시죠? 갑이거든요. 신금은 갑을 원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2019년도에 기해년 해수 속에 갑이 있거든요. 이게 희한하게 맞아 떨어지는 게 손예진 씨가 갑오일주거든요. 갑오일주입니다. 신금은 갑을 좋아합니다. 그리고 희한한 거는 또 손예진 씨가 갑일간이거든요. 신금일간들은 갑목을 만나면 굉장히 본인이 이 갑일간들한테 잘해주고 본인이 조금 케어를 해주고 좀 다독여주고 그런 식으로 좀 발현이 되거든요. 19년도에 이렇게 손예진 씨랑 이렇게 호흡을 맞추면서 이렇게 만났는데, 그리고 내년 신수를 보시면, 내년이 아니라 지금 임인년이죠. 지금 올해 2022년 신수를 보면 인목이 해수를 향합니다. 인에 합이 되거든요. 지지로 합이 들어옵니다. 그리고 손예진 씨 같은 경우도 갑오일주인데 이 오화에 또 인오 합이 되거든요. 쌍방으로 지금 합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는 이거를 결혼운으로 보거든요. 내년에 결혼할 수 있는 가능성이 저는 80%로 봅니다. 80%로. 그리고 이 신금일간들 같은 경우는 약간 다소곳하고 조용하고 좀 말수가 적고 본인 성장에 노력하는 그런 사람들을 좋아하거든요. 이런 신금일간들은 조금 조용하면서 그게 부합이 되는 게 손예진 씨가 그런 쪽으로 부합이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래서 올해 2022년도에 결혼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80%. 만약 이 해를 넘기더라도 2023년도에 결혼할 가능성 한 30%. 그렇기 때문에 저는 올해 해야 된다라고. 왜냐하면 2023년도부터는 현빈 씨가 약간 하락세를 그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2022년 임인년에 결혼을 해야 된다라고 저는 보거든요. 올해 2022년 임인년에 결혼할 가능성이 저는 80%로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 결혼을 꼭 하실 거라고 저는 예상합니다. 보통 이렇게 사주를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뭐 크게 확답을 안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80%로 보겠습니다. 결혼 가능성. 올해 결혼 발표 충분히 날 수 있는 해라고 저는 보거든요. 그리고 두 분 궁합도 괜찮습니다. 보시면 갑오일주랑 신해일주는 서로 쌍방으로 합이 들어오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결혼하면 괜찮다라고 봅니다. 어쨌든 오늘은 현빈 씨 사주 간단하게 풀어봤거든요. 올해 꼭 결혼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